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뒤에서 다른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순간에 배신감을 떠올려 보라. 아니면 힘들 때는 연락도 안 되던 사람이 갑자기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그 당황스러운 경험 말이다. 공자는 이천오백 년 전 논어에서 이미 이런 사람들에 대해 경고했다. 익자삼우 손자삼우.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친구와 해로운 세 가지 친구가 있다고 했다. 이 가르침을 제대로 익혀라. 그러면 평생 사람 때문에 당하는 고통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 도움이 되는 첫 번째 친구는 직한 친구다. 정직하고 곧은 친구를 뜻한다. 이런 친구는 당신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용기 있게 말려준다. 듣기 좋은 말만 하지 않는다. 때로는 아픈 진실도 말해준다. 주변을 둘러보라. 당신이 실수했을 때 괜찮다, 괜찮다고만 말하는 사람과 이건 정말 아닌 것 같다고 직접적으로 말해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후자를 붙잡아라. 그런 친구가 진짜 친구다. 어떤 사업을 시작하려 할 때를 생각해보라. 대부분 사람들은 잘 될 것 같다, 화이팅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진짜 친구는 준비가 너무 부족해 보인다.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봐 라고 말한다. 그때는 기분이 나쁠 수 있다. 하지만 나중에 보면 그 친구 말이 맞다. 그런 친구를 소중히 여겨라. 두 번째, 도움이 되는 친구는 양신한 친구다. 신의가 있고 믿을 수 있는 친구다. 약속을 지키고 비밀을 지켜주며 어떤 상황에서도 배신하지 않는다. 이런 친구의 특징은 일관성에 있다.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변함없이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 에스엔에스 좋아요 숫자로만 친밀도를 측정하는 요즘 시대에 진정한 신뢰 관계를 찾기는 쉽지 않다. 하지만 반드시 찾아야 한다. 신에 있는 친구는 당신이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말없이 도와준다. 큰 도움이 아니어도 상관없다. 단순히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된다. 이런 친구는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실패했을 때도 함께 아파해준다. 이런 사람을 놓치지 마라. 세 번째, 도움이 되는 친구는 다문한 친구다. 견문이 넓은 친구를 의미한다. 이런 친구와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시야가 넓어진다. 다문한 친구의 가치는 단순히 정보를 많이 아는 것이 아니다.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주는 것이다. 고민에 빠져 있을 때 다른 각도에서 문제를 바라볼 수 있게 도와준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현명한 판단을 도와주는 친구가 더욱 소중하다. 이런 친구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귀중한 조언자 역할을 한다. 이런 사람 곁에 머물러라. 이제 공자가 경계한 해로운 세 가지 친구에 대해 알아보라. 첫 번째, 해로운 친구는 변벽한 친구다. 겉으로만 친한 척하는 친구, 즉, 아첨하는 친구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골라서 한다. 변벽한 친구는 당신의 잘못을 지적해주지 않는다. 오히려 잘못된 행동도 좋다고 부추긴다. 왜 그럴까? 진정으로 당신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다. 갈등을 피하고 관계를 유지하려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을 구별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당신이 실수했을 때의 반응을 보라. 진짜 친구는 왜 그랬어? 다음에는 조심해라. 고 말한다. 편벽한 친구는 에이, 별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라고 만 말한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당신이 없을 때와 있을 때의 태도가 다르다. 뒤에서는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앞에서는 좋은 말만 한다. 이런 사람에게서 즉시 멀어져라. 두 번째, 해로운 친구는 선유한 친구다. 겉으로는 부드럽고 친절해 보이지만 속마음은 다른 친구다. 현대적 표현으로 하면 가면을 쓴 친구다. 이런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일관성이 없다는 것이다. 상황에 따라 태도가 바뀌고 자신에게 유리할 때만 친절하다. 당신이 성공했을 때는 가까이 다가오지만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슬그머니 사라진다. 선유한 친구를 구별하는 방법은 시간을 두고 관찰하는 것이다. 진짜 친구는 시간이 지나도 일관된 모습을 보인다. 가면을 쓴 친구는 결국 본색이 드러난다. 특히 이해관계가 얽힌 상황에서 그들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런 사람을 빨리 알아차려라. 세 번째, 해로운 친구는 편령한 친구다. 말만 잘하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친구다. 현대적으로 표현하면 말로만 하는 친구다. 이런 사람들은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다. 만나자고 하면서 계속 미루거나 도움을 주겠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는다. 편령한 친구의 문제는 당신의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그들의 말을 믿고 기대하다 보면 실망만 쌓인다. 이런 관계는 스트레스만 가져다 줄 뿐이다. 이런 사람에게 더 이상 기대하지 마라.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를 구별하는 네 가지 확실한 기준을 알려주겠다. 첫 번째 기준은 시간이다. 진짜 친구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 처음에는 좋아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 반대로 처음에는 별로였지만 알아갈수록 좋아지는 사람도 있다. 후자를 선택하라. 두 번째 기준은 어려운 상황에서의 행동이다. 당신이 힘들 때 누가 곁에 있어주는지 보라. 성공했을 때 축하해주는 사람은 많다. 실패했을 때 위로해주는 사람은 많지 않다. 후자가 진짜 친구다. 세 번째 기준은 솔직함이다. 진짜 친구는 당신에게 솔직하다. 칭찬할 때도 진심이고 비판할 때도 진심이다. 가짜 친구는 항상 당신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한다. 솔직한 사람을 택하라. 네 번째 기준은 일관성이다. 진짜 친구는 당신 앞에서나 뒤에서나 같은 모습이다. 이해관계가 바뀌어도 태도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이런 사람을 붙잡고 놓지 마라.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야 할 점이 있다. 당신 자신도 남에게 어떤 친구가 되고 있는지 돌아보라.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 직한 친구가 되고 있는가? 상대방이 잘못된 길로 갈 때 용기 있게 말려주고 있는가? 아니면 갈등을 피하려고 좋은 말만 하고 있는가?
당신은 양신한 친구가 되고 있는가? 약속을 지키고 비밀을 지켜주고 어떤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있는가? 당신은 다문한 친구가 되고 있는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지식과 경험을 나누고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주고 있는가? 진정한 우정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려고 노력할 때 만들어진다. 남에게 바라는 것을 먼저 실천하라. 현대 사회에서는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연결의 양이 늘어났다고 해서 관계의 질까지 좋아진 것은 아니다. 오히려 피상적인 관계만 늘어나고 진정한 우정을 나누는 사람은 줄어들고 있다. 이런 시대일수록 공자의 가르침이 더욱 중요하다. 수백 명의 에스엔에스 친구보다 한 명의 진짜 친구가 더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아라. 진짜 친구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먼저 시간을 투자하라. 진정한 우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서로를 알아가고 신뢰를 쌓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과정이 필요하다. 바쁜 현대 사회에서 이런 시간을 내는 것이 쉽지 않다. 하지만 그만큼 소중한 관계를 만들 수 있다. 두 번째로, 솔직함을 유지하라. 상대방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어라. 처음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다. 하지만 진짜 친구라면 당신의 진짜 모습을 받아들일 것이다. 세 번째로, 상대방의 성장을 도와주어라. 진짜 친구는 서로의 발전을 위해 노력한다. 때로는 아픈 조언도 하고 때로는 따뜻한 격려도 해주어라. 상대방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라. 네 번째로, 경계를 존중하라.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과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 모든 것을 공유할 필요는 없다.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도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다. 공자의 친구에 대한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진정한 인간관계란 서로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단순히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을 넘어서 서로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만들어라. 이런 관점에서 보면 친구 관계도 하나의 투자다. 좋은 친구에게 시간과 감정을 투자하면 그 이상의 가치를 돌려받을 수 있다. 하지만 잘못된 관계에 투자하면 손해만 본다. 따라서 현명하게 선택하라. 모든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는 없다. 공자의 가르침대로 도움이 되는 친구와는 더 가까워지고 해로운 친구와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라. 마지막으로 기억하라. 완벽한 친구는 없다. 공자가 제시한 기준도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것이다. 모든 사람은 장단점이 있고 때로는 실수도 하고 부족한 모습도 보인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전체적인 모습과 관계의 방향성이다. 가끔 실수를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당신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이라면 소중히 여겨라. 이천오백 년 전 공자의 가르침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이유는 인간의 본질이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기술이 발전하고 사회가 변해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들은 그대로 남아있다. 진정한 친구를 찾고 싶다면 먼저 자신이 진정한 친구가 되려고 노력하라. 남에게 바라는 것을 먼저 실천하는 것이 모든 관계의 시작이다. 시간을 두고 천천히 사람을 알아가라. 진짜 보석은 쉽게 찾아지지 않는다. 하지만 한번 찾으면 평생의 보물이 된다. 오늘 공자의 가르침을 통해 당신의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라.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를 구별하는 지혜를 얻어서 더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라. 그것이 바로 공자가 이천오백 년 전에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소중한 선물이다.